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뒤쪽 잘 들리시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사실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괜찮은데 사실 실제로 제 모습은 진짜 이것과 너무 달라요. 그냥 진짜 거의 고개 숙이고 다니고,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인프피입니다. 제가 아이엔에프피예요. 제가 사주타로는 안 믿는데 엠비티아이는 굉장히 믿어요. 혹시 여기 아이엔에프피 계신가요? 아이엔에프피 계신가요? 아, 들어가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아이엔에프피 없으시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아, 남 터치하기 싫어하고 터치받기 싫어하고 조용한 사색가예요. 네, 뭐 열정적인 중재자라고 하는데 그건 필요가 없어요. 조용한 사색가고, 뭐 예를 들어서 연예인으로 치면 뭐 아이유 씨, 그리고 뭐 엄태구 씨, 그 아시죠? 가세요. 예, 재미없었네요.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어, 제가 아무래도 코미디를, 코미디언을 지망을 하고 코미디를 짜다 보니까 아무래도 길거리에서 좀 아이디어를 많이 얻어요. 그래서 제가 혼자 다니다 보면 완전 또라이 소리를 많이 듣긴 하거든요. 그냥 이런 상황이에요. 그냥 혼자 마스크 끼고 중얼중얼 거리면서 걸어요. 그런 재밌는 생각이 나죠. 혼자 길거리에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혼자 길거리에서 이러고 있고, 더 금상첨화한 게 제가 혼술을 또 즐겨요. 그것도 노포, 오래된 술집 가서 혼술을 되게 즐기는데, 자, 테이블에 소주가 올려져 있고 혼자 다리 꼬고 아이패드를 보면서 <laughs> 혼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 상황에 있는 사람 딱 두 명밖에 없어요. 호아킨 피닉스랑 <laughs> 아니면은 이더리움에 풀매수 하신 분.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아, 어제죠. 제가 어제 이렇게 신촌 길거리를 딱 걸어다니면서 오늘은 또 뭐가 없나 하면서 걸어다니는데, 저는 인물에 대해서 상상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저분이 저랬다면 어떨까 하고 있는데 신촌 거리를 딱 걷고 있는데 백종원 씨가 딱 보이는 거예요. 아, 너무 멋있잖아요, 사실. 요리도 잘하고 사업도 잘 되고. 와, 저분은 저러다가 나중에 연예인도 하는 거 아닌가 몰라. 나중에 노래 내시는 거 아니야? <laughs> 상상이 되는 거예요. 백종원 씨가 힙합을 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가워요. 오늘은 사실 요리하러 나온 게 아니에요. 어, 저도 길 구해서 나왔어요. 예, 좋아요. 어, 여기 되게 떨린다, 사실. 그지? 그런데 힙합이랑 요리가 사실 별 차이가 없어요. 말이 길죠? 어, 비트 주세요. 그 빨간 비트 아니에요. 비트 정확히 주세요. 예. 마에스트로부터 갈게요. 땅, 땅, 땅. 어우, 디제이 좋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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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다섯 살 때부터 나는 피아노를 쳤어요. 영재였어요. 어, 베토벤부터 모차르트까지 바흐 선배, 다니엘 선배. 아, 잠깐만. 디제이 잠깐 나와봐요.
아, 누가 비트를 이렇게 줘요? 어떤 래퍼가 여기서 이렇게 비트를 이렇게 준다? 어떻게 래퍼를 해? 나 원래대로 요리사로 돌아갈까 그래, 돌아갈까봐 뭐라고요? 내가 무대 찢었다고? 오케이, 비트 인정. 오케이. <laughs> 이렇게 되실까봐. 그리고 혼자 이렇게 웃고 지나가고 있다가 그 신촌 거리 아시죠? 그 신촌 거리 사람 되게 많은데 그 유플렉스 있는 거리 딱 걸어가고 있는데, 와, 요즘 화장품 가게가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옛날에 화장품 가게 진짜 많았는데 거기 에뛰드 하우스가 딱 있는 거예요. 근데 요즘 같은 시국에 또 에뛰드 하우스 앞에서 이렇게 그 나레이터 모델들이 열심히 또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뭐 여기 그 나, 에뛰드 하우스 특징 아시죠? 모두가 다 공주님이에요. 안녕하세요 공주님들, 제가 공주님인데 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컨셉이에요. 근데 야, 누가 하면은 저렇게 신촌거리에 사람이 많이 다니는데 누가 하면 저걸 전달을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되게 딕션 좋고 쩌렁쩌렁한, 예를 들어 윤도현 씨가 에뛰드 하우스 나레이터를 한다. <laughs> 안녕하세요, 에뛰드 하우스입니다. <laughs> 공주님들 이리 오세요. 공주님들 이리 오세요. 아, 립스틱 필요하시다고요? 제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어? 립스틱 굉장히 오래, 오래 고르고 계시는데요. 자꾸 이렇게 시간 가다 보면 병만족이 밤이 되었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하실까봐. 아, 이런 상상을 하면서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아, 이제 집에 가려고 딱 하고 있었는데 저쪽 전광판에, 아, 요새 또 그 대선이 또 다가오다 보니까 그 민주당 경선 토론을 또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또 비판하는 그 홍준표 의원님이 딱 그 뭐 토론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걸 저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 홍준표 의원님께서 아, 국민들에게 기쁨을 줘야 된다. 뭐 국회의원이고 대통령은 국민들에게 기쁨을 줘야 된다라고 했는데 과연 저들이 나에게 기쁨을 줄 수 있을까? 저들이 어떻게 나 기쁨을 줄까 하고 옆에 있었는데 그 옆에 지에스 이십오의 그 브레이브걸스가 보였어요. 브레이브걸스와 홍준표 누가 더 국민에게 기쁨을 줄까? <laughs> 그거에 대해 상상을 하다가 차라리 내가 다음 대선 때 만약에 홍 대표님이 나오신다면 차라리 다른 뭐 토론 필요 없이 홍 대표님이 롤린을 부르신다면 차라리 뽑겠다. <laughs> 그래서 그런 상상을 하면서 또 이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상상을 해보면 이런 거예요.
너무 보고 싶어. 초라해지잖아, 매일매일 매일. 그대여 내게 사랑한다고 말해줘요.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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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아유, 반응이 없으니까 치맛바람 다시 갈까요? <laughs> 이렇게 가져갈까봐. 아, 이렇게 하면서 항상 상상하니까 행복한 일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걸어오면서 하정우 씨와 또 우리 이병헌 씨에 대해 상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만약에 제가 다음에 또 선보일 기회가 있다면 우리 인프피들에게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면서 제가 다음에는 더 재밌는 어, 우리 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